당신이 모르는 가려진 진실. 보신탕. 누군가의 친구였거나 누군가의 가족이었을지 모를 개들이 싸늘한 사체가 되어 식당으로 배달됩니다. 개들이 도살장에 끌려가기 전까지 개농장에서는 품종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개들이 식용견으로 둔갑하여 한 해 백만 마리 이상이 잔인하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도살됩니다. 이곳에서는 일반 식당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들을 수거해 뜬장에 가둔 개들에게 먹이로 넣어줍니다. 벌레가 기어다니고 파리가 꼬이는 쓰레기지만 목마름과 굶주림에 시달린 개들에겐 달리 선택지가 없습니다. 낯선 이곳에 오기 전 전국의 개농장주와 도살업자들이 모이는 개 경매장에서는 반려동물이었던 개들도 식용으로 흥정의 대상이 되고 낙찰자의 트럭에 실려 개농장으로 팔려갑니다. 자신이 버림받은 줄 모르는 개는 도살되는 그 순간까지 가족을 기다리며 가족과 함께 보낸 행복한 시간을 추억할 것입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 잔인하게 도살되고 있을 반려동물들을 위해 이제는 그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모든 개는 반려동물. 식용견은 없다.